쓰러진 믿어핑.
자, 이 문제 아는 학생 츄?
아, 나!
나, 나, 나! 내가, 내가 알아, 방글! 그건 바로 만나과일의 씨앗입니다. 정답이야. 잘했어, 츄. 야호! 방글핑은 역시 천재야, 방글.
내가 먼저 대답하려고 했는데 믿어.
좀 더 재빨랐어야지. 나처럼.
얄미워. 두고 봐, 방글핑.
아? 하나 남은 거 누가 먹을래, 츄? 어? 나, 나, 나! 아, 뭐야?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방글!
음, 맛있게 잘 먹었다. 메로.
이 욕심쟁이 믿어핑! 믿어핑, 받아!
나만 믿어, 믿어. 오, 오,
어머나, 나의 실수 방글.
이건 반칙이잖아, 믿어.
네가 하도 축구를 못해서 내가 도와주려고 했지.
뭐? 네가 일부러 그런 거 모를 줄 알아?
둘 다 그만두지 못해.
음, 그랬구나. 그래서 지금 벌로 청소하고 있는 거야?
응, 아휴, 요새 쟤네 둘은 틈만 나면 으르렁댄다니까. 어? 왜 그래, 믿어핑? 어? 뭐야 또?
음.
아,
믿어핑!
너 어디 아픈 거야, 츄?
어, 아니, 잠깐 머리가 어지러웠어, 믿어.
아하, 너 또 청소하기 싫어서 꾀부리는 거지, 방글?
믿어핑, 얼굴빛이 안 좋아. 안에서 쉬는 게 좋겠다.
방글핑은 마저 청소 다 하고 있어, 츄. 뭐? 왜 나만 청소해? 너무해! 쟤 분명히 꾀병이라고! <laughs> 믿어핑, 정말 얄미워! 로미, 빨리 빨리!
무슨 일이야?
믿어핑이!
로미.
어, 얘 열나는 것 같아.
뭐, 그냥 감기겠지.
방글핑!
응. 이거 아무래도 보석 토마토병 같은데, 아야?
보석 토마토병?
보석 토마토병?
보석 토마토는 보석숲에 있는 새빨간 열매인데 좋아.
맞아. 보석 토마토 나무에서 일 년에 두 번 열리는 열매야, 아야. 보석숲에서는 티니핑들이 건강을 위해 여러 가지 열매를 먹어, 아야. 그런데 보석 토마토를 먹기 싫어하는 애들이 가끔씩 이렇게 아픈 걸 봤어, 아야. 그럼 그 열매만 있으면 낫겠네. 근데 그걸 어떻게 구하지, 쭈?
내가 왕국에 연락해서 보내달라고 해볼게.
보석 토마토 열매라니. 아, 안타깝지만 지금은 구하기 어렵습니다, 바롬.
뭐? 어째서, 쭈?
예전에 보석숲이라면 가능했겠지만 보석 티니핑들이 사라진 지금의 보석숲에서는 더 이상 열매들이 자라지 않습니다, 바롬.
뭐? 그럴 수가. 어딘가 구할 데가 없을까?
아,
아, 잠깐만 있어봐, 방글. <laughs> 혹시 이거?
어?
어?
그건 보석 토마토 씨앗 아닙니까, 바롬?
응?
아, 뭐? 여기로 올 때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다짐의 의미로 가지고 왔었지, 방글.
<laughs> 역시 방글핑은 최고야, 좋아.
그렇지, 방글.
<clears throat> 그럼 어디 볼까? 보석 토마토가 자라는데 필요한 것은 흙과 물, 그리고...
바로핑 고마워.
어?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데. 공주님도 참 성격도 급하시지, 바롬. 보석 토마토를 키우는데 필요한 세 가지, 흙과 물과... 어? 아름다운 마음?
자, 빨리빨리 자라라, 방글.
아, 벌써 싹이 텄어, 좋아. 우와, <laughs> 정말 빨리 자란다, 츄.
역시 보석숲의 씨앗이구나. 이대로라면 금방 열매가 열리겠어.
뭐, 간단하네. 역시 난 못하는 게 없... 어? 어?
갑자기 왜?
아, 아, 나무야! 정신 차려, 방글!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면 믿어핑은 어떻게 되는 거지, 좋아?
왜 불안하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이쪽 분야의 전문가를 불러봐야겠어.
이쪽 분야의 전문가?
어머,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자란 거야? 신기하네. 왕국의 식물 모종이 지구 것과 달라 보이진 않는데.
아, 더 이상 자라지 않아. 뭐가 문제일까, 방글?
음, 혹시 흙의 양분이 다른 거 아닐까? 흙의 양분? 내가 가게에서 다른 흙을 좀 가져왔는데 흙을 갈아보는 게 좋겠어.
야, 또, 또! 다음은 뭘 해야 해, 방글?
이제 햇볕을 쬐어주면서 조금만 기다려보자.
제발 열매를 맺어줘, 부탁이야. 믿어핑이 없으면 난...
너무 걱정하지 마. 우선 이렇게 기다리면서 계속 지켜보자.
이제 내가 할게, 방글. 치, 바보같이 아프기나 하고.
어, 아, 방글핑.
아? 아, 믿어핑! 정신이 드는 거야?
너 나 간호해주는 거야, 믿어?
어, 어? 아, 아, 어차피 공짜는 없어. 초코볼 다섯 개 받아낼 거야, 방글.
아, 알겠어, 방글핑. 조금만 더 이렇게 있어줄래?
너 다 나을 때까지만이야, 방글.
아, 어떡해! 깜빡 잠들었어, 방글! 아, 얘들아, 빨리 나와봐! 빨리!
어, 어, 무슨 일이야, 좋아. 방글핑, 뭐야, 아침부터?
보석 토마토 열매가 열렸어, 방글!
음, 음, 달콤하고 맛있어. 기분이 좋아져, 믿어.
반점들이 사라졌어! 열매가 효과가 있나 봐, 좋아! 와, 정말 다행이야, 쭈!
아, 방글핑, 우는 거야?
아, 아니거든. 이제 싸울 상대가 다시 생겨서 기분 좋아서 그런다, 방글.
에이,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해, 믿어.
응, 언제든지, 방글.
음.
또 아프면 가만 안 둬, 방글.
아. 방글핑이 밤새도록 간호했어, 좋아.
둘이 평소에 그렇게 티격태격하더니. <laughs> 음, 그나저나 서로를 아껴주는 마음이 아름다운 열매를 열리게 한 걸까? 보석숲에는 대체 어떤 신비한 비밀이 숨어있는 거지?